안녕하세요, 나리입니다. 오늘은 많이들 좋아해주시는 오프린트미 제작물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하울하면서 제가 어떻게 스티커를 만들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브젝트 모양 그대로 스티커로 나온 것을 낱장 스티커라고 합니다. 요거는 내가 원하는 크기를 정해서 이렇게 오브젝트를 넣으면 알아서 스티커로 만들어서 보내주시거든요. 잘린 면도 굉장히 깔끔하고, 저는 이거 제작할 때 이 네잎클로버 화질이 떨어진다라고 경고문이 떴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졌어요. 저는 이런 거 표구할 때 이렇게 한 번씩 좀 끼워주거나 선물로 주고 싶어서 이렇게 제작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하면서 요 강아지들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제가 이걸 스티커로 갖고 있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뒷돼지가 붙어 있으면 이렇게 표구할 때 좀 이렇게 위치를 잡기가 편하니까 아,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번에 제작을 해봤습니다. 이것도 사이즈만 내가 정하고 오브젝트만 붙여주면 바로 스티커로 만들어져요. 요런 낱장 스티커는 이렇게 지퍼백에 다 담아주시더라고요. 요즘 많이들 쓰시는 도시락풀, 요것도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뾰족뾰족뾰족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 다음은 자유 반칼 스티커입니다. 제가 이런 반칼 스티커는 처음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귀엽다. 이거 왜 우리 문구 살 때 이렇게 덤으로 많이 넣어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뜯어서 쓸 수 있는 스티커고, 요거는 제작할 때 배경 따로, 오브젝트 따로 요렇게 사실을 넣어서 제작했습니다. 이것도 되게 쉽고 간편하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은 오프린트미에 띠부띠부씰이 생긴 거예요. 이번에 새로 런칭했다고 하는데 제가 너무 기대가 돼서 두 가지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미니 띠부씰부터 보도록 할게요. 총 10장이 한 세트인데 5가지 도안으로 이제 2장씩 인쇄가 됩니다. 저는 첫 번째로 요 사랑의 자 한자가 요즘 너무 예뻐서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이 화이트가 불투명한 화이트가 아니라 100% 인쇄라서 이게 진짜 선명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 질감이 진짜 띠부실처럼 그 올록볼록한 패브릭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재질이거든요.
그리고 이거 메이플, 제가 이 메이플 아바타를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띠부씰이라서 당연한 소리긴 한데 진짜 띠부씰 같아요. 어디 붙여보지? 저는 이런 띠부씰을 다이어리 꾸밀 때 이렇게 쓰려고 했거든요. 헉, 완전 선명하다. 완전 선명하게 되게 예쁘게 잘 됐다. 여기 살짝 이렇게 파인 거는 제가 이거 누끼 딸 때 여기를 잘못 파가지고 이것도 하얀 멍멍인데 검은색 가죽 다이어리에도 요 정도의 선명함을 보입니다. 너무 예쁘죠? 저 이거 진짜 다이어리 이렇게 꾸미고 싶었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 방금은 미니 사이즈를 봤으니까 이제 오리지널 사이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10장이 한 세트예요. 이 오리지널 사이즈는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고전 캐릭터를 조금 넣어봤습니다. 이것도 화질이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냥 일반 스티커처럼 엄청 선명하게 잘 나왔거든요. 그리고 네잎클로버는 항상 필승이니까 당연히 넣어놨고, 제가 요 다이어리는 사실 이렇게 핫픽스를 좀 붙이려고 준비를 해뒀는데 일단은 이 띠부씰부터 한번 나나. 제가 또 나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 안에다가도 붙여볼까요? 여기 사실 다이어리가 아직도 셋업을 못한 다이어리라서 제가 이 발렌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게 진짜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접착력도 굉장히 좋고 두께감이 있어서 이제 찢다 붙였다 할 때 뭔가 찢어질 것 같진 않고, 그리고 이렇게 글자도 제가 다 입력을 한 거거든요. 숫자랑 글도, 그리고 이거 칸도 늘릴 수 있고 좀 좁힐 수 있어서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발렌이 내 다이어리 안에 쏙 들어가는 거죠.
이거 띠부씰은 처음이라서 어떻게 나올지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 어떻게 나오려나, 어떤 색이 예쁘려나, 어떤 디자인이 예쁘려나 좀 고민을 했는데 너무 잘 나와서 만족해요. 이거 포토카드 사이즈로 좀 더 이렇게 크게 나오는 게 있는데 그것도 한번 제작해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오프린트미에서 핀버튼도 제작을 해봤습니다. 저는 전부 원형의 무광으로 했고 32, 38, 44 요 사이즈로 제작을 해봤습니다. 제가 요즘 핀버튼에 또 이렇게 빠져 있어가지고 제가 원하는 느낌으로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고스한 느낌을 좀 내고 싶어서 이런 느낌으로 좀 제작을 해봤고, 귀여운 고양이랑 또 이건 뭐지 하는 요런 디자인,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요거 하나 이렇게 뽀용한 거는 이런 귀여운 걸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한테 선물을 해주려고 만든 겁니다. 저는 일부러 무광으로 만들었는데 핀버튼도 처음인데 진짜 퀄리티가 좋아요. 다음에는 저희 냥이들 사진으로 한번 더 만들어 보려고요. 그 다음도 요거는 이제 동생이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든 굿즈인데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2년 전에도 동생한테 이렇게 키링을 만들어 줬었거든요. 아크릴 키링인데 잘 쓰고 있다가 이번에 하나 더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고, 요거 사이즈만 또 정하면 사진만 붙여놓고 원형으로 할지 하트로 할지 사각형으로 할지 정하면 되거든요. 요것도 동생이 보자마자 진짜 마음에 들어 했어요. 이게 이렇게 긁어도 긁히지 않는 재질이라서 그렇게 큰 기스 없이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립톡인데 그립톡이 있길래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옆면은 요런 식이고 요렇게 잡고 쓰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립톡을 거의 안 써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귀엽고 선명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소개하는 김에 명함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오프린트미에서 3번의 명함을 만들어 봤는데 요거는 제 명함입니다. 일반 명함 사이즈 말고 정사각형으로 제작을 했고 앞에는 저희 고양이들 이름이 다 적혀 있거든요. 그리고 뒷면에는 제 에세이 제목이랑 유튜브, 인스타그램 정보를 적어놨어요. 제가 북페어 행사를 가거나 이렇게 강연을 갈 때 나눠드리려고 제작을 했고, 사실 제 에세이 때문에 명함을 만들었는데 저는 드릴 때 이렇게 드려요. 우리 집 고양이를 봐라. 이렇게 귀엽다. 그 다음은 diy스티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오프린트미로 스티커를 만들어서 정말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다 제작을 한 스티커들이고요. 저는 평소에 요걸로 스크랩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보면 초반에는 이렇게 좀 반딱반딱한 재질의 유광으로 많이 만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빛이 비치면 광이 나는 게 점점 싫어져가지고 슬슬 넘어가면서 매트한 느낌으로 많이 제작하고 있습니다. 요즘 감성 스크랩에는 매트한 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서 이제 그렇게 제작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보면 굉장히 많이 만들었죠? 그래서 이 두 바인더는 제가 제작한 스티커들을 이제 붙여서 정리해서 쓰고 있는데, 그럼 A6 사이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스티커도 전부 매트한 재질로 제작을 했습니다. 전부 칼선 있게 넣었고요. 요즘 밈을 굉장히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짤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요런 짤이 또 유용해가지고 누끼 딴 사진들로 칼선 스티커도 한번 만들어 봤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애니메이션도 이렇게 고전 문구 하면서 좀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감성적인 것도 그렇지만 좀 귀엽고 요즘 제가 좋아하는 고전 느낌이 어울리게 다꾸할 수 있는 것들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 다음은 A5 사이즈의 스티커예요. 보통 스티커를 만들 때 저는 요 사이즈를 좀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요렇게 고전 스티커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고전은 역시 뭔가 약간 광이 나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유광 재질로 만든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즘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에이브릴 라빈 노래도 되게 좋아했었는데 약간 그때의 그런 느낌들이 되게 좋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런 제가 나나를 또 좋아해서 이런 나나나 연꽃, 나나 요거 타투가 연꽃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전 느낌의 사진도 있었는데 진짜 텔미는 이 시대의 추억이 너무 담겨 있어서 넣었고, 제가 전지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전지현 사진도 좀 많이 넣었고, 한때 이렇게 교복 치마 밑에 체육복 바지 입고 이렇게 다리 접어 올리는 거, 이거 따라 하신 분 없나요? 그리고 강동원이 우산짤 있잖아요. 진짜 유명한 우산짤, 늑대의 유혹이랑 제가 여고괴담 시리즈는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 여고괴담에서 제일 좋았던 여주인공, 그리고 이효리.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감성짤도 좀 넣고, 제가 좋아하는 아따맘마랑 에반게리온, 그리고 핑크클럽의 규칙, 이 핑크클럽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귀여운 미르모 퐁퐁이랑 이렇게 여백이 남는 곳에는 테트리스에서 넣어야 돼요. 그래야 좀 빈 곳이 없고 아깝지 않게 스티커를 뽑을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은 A4 사이즈인데, A4는 제가 스티커로도 만들어보고 포스터로도 만들어보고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해서 요거 첫 번째는 포스터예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광이 나죠. 일부러 유광으로 광나게 만들어봤고, 그래서 이렇게 고전 느낌이 나는 사진들을 한번 넣어봤거든요. 이거 저 어릴 때 프린터로 다 일일이 프린트해서 잘라가지고 연필에 돌돌돌 말아서 그 위에 테이프로 코팅해가지고 쓰고 그랬거든요. 요런 거 시간표 있잖아요. 네, 그때 감성을 다시 느끼고 싶어서 요걸로 이제 제작을 해봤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번에 만든 건 아니고 작년에 만들어서 쓰고 있던 건데, 요거는 A4 사이즈에 이렇게 칼선 스티커입니다. 이거는 그냥 핀터레스트에 사진해서 제가 진짜 간단하게 디자인만 넣어가지고 만들어봤어요. 제가 다꾸할 때 쓰려고. 그리고 요거는 스티커는 아니고 그냥 일반 매트 포스터입니다. 좀 다꾸할 때 필요한 배경지나 이게 표지로 좀 쓰고 싶은 게 있어서 일부러 포스터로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그리고 이게 스티커 말고 그냥 종이로 이렇게 잘라서 제가 보관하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요 상자가 제가 트롤리에 넣고 사용하는 상자인데 오프린트미에서 제작한 것들만 담겨 있습니다. 요렇게. 이런 거는 다 스티커가 아니라 포스터로 만들어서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잘라가지고 스크랩할 때 쓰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고 있고, 그 외에도 그냥 요렇게 누끼 딴 거 포스터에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다꾸할 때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이제 배경지로 좀 쓰려고 해봤어요. 요거는 제가 고전 메모지로 가지고 있는 건데 인쇄하면 어떤 느낌일까 해서 한번 해봤거든요. 그냥 귀엽게 나온 정도? 그리고 이것도 제가 이제 속지로 쓰려고 했는데 요거는 이제 매트한 느낌으로 너무 마음에 들게 잘 나왔어요. 요것도 제가 전에 만든 건데 이렇게 크게 해서 좀 스크랩할 때 쓰려고 만든 것들입니다. 요거는 유광 재질이에요. 반딱반딱하죠? 그래서 표지에 넣을 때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은 제가 스티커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필요한 어플은 두 가지입니다. 핀터레스트랑 오프린트미. 먼저 오프린트미로 들어갈게요. 여기 보면 카테고리가 많잖아요. 여기서 스티커로 들어가 줍니다. 스티커 안에 DIY가 있거든요. 제가 만드는 칼선 스티커는 다 여기서 만들 수 있어요. 물론 칼선 스티커 말고 그냥 인쇄만 해서 내가 가위로 다 잘라 쓰겠다, 그런 옵션도 있습니다. 1200원이고 칼선을 넣게 되면 2200원. 당연히 칼선을 넣는 게 더 편리하기 때문에 가격이 나가겠죠? 사이즈는 요렇게 있는데 저는 A6랑 A5, A4를 주로 사용하고 지금은 A6 먼저 보여드릴게요. 용지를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좀 많아서 어떤 걸로 하지 고민이 된다 싶으면 스탠다드로 무광을 해도 괜찮고, 제가 요즘 사용하는 거는 매트. 저는 요걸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면 시작하기 해서 직접 디자인하기. 요 안에 내가 원하는 사진을 넣으면은 바로 요렇게 스티커로 제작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안에 넣을 사진은 어디서 구하냐? 저는 주로 핀터레스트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핀터레스트에 제가 저장한 사진들이 꽤 있는데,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낱장스티커 만든 거, 이거를 한번 다운받아 보도록 할게요. 사진을 다운받았고 오프린트미에 들어가서 요거를 누르면 사진이 뜨잖아요. 여기서 사진 보관함, 자, 요렇게 누르면은 보세요. 분홍색 테두리가 있죠. 이 분홍색 테두리가 바로 칼선입니다. 우리가 직접 스티커를 떼어낼 칼선인데 내가 원하는 건 요 풀떼기 주변에 요렇게 칼선이 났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요렇게 칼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누끼를 따줘야 돼요. 누끼는 어디서 따냐면 인터넷에서 누끼 따기 사이트. 저는 이 사이트를 자주 사용합니다. 그래서 벌써 많이 들어간 흔적이 있죠? 여기는 무료 사이트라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사진을 업로드하면 누끼가 따졌습니다. 누끼가 따진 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이렇게 체크보드 같은 게 나타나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누끼가 따졌다라는 뜻이거든요. 여기서 다운로드를 해서 이미지 저장 하고 다시 오프린트미로 들어가 볼게요. 두 가지가 있는데 최신 저장한 요거를 선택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확실히 차이가 나죠? 요거는 누끼를 따지 않아서 흰 배경까지 합쳐가지고 이렇게 칼선을 딴 거고, 요거는 내가 방금 누끼를 따왔기 때문에 풀떼기 주변에만 칼선 테두리가 나타나는 거예요. 요거 스티커 만들 때 요 스티커가 이렇게 합쳐져 있으면은 이미지가 합쳐지면서 칼선도 같이 합쳐지기 때문에 항상 만들 때 얘네가 붙어 있는지 안 붙어 있는지 그거를 가장 주의하시면 되고, 또 요렇게 키우잖아요. 요렇게 키웠을 때 이렇게 느낌표가 땅 뜨는데 요 표시는 이렇게 키우면은 저화질로 나갈 수 있으니까 크기를 좀 줄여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크기를 줄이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제작하는 팁은 먼저 핀터레스트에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다 다운받습니다. 핀터레스트 보드에 내가 만들고 싶은 사진이 있잖아요. 그거를 다 저장을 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이미지 다운로드를 다 해주고, 그 다음에 누끼 딸 사진이 있으면 요 사이트에서 누끼를 먼저 다 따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마무리를 했으면 다시 오프린트미로 들어가서 여기서는 이제 그냥 사진만 바로바로 넣고 배치를 하면 끝입니다.
이렇게 사진을 가지고 왔잖아요. 이 뒤부터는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서 좀 크기를 키우고 줄이고 하면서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생각을 하면 돼요. 이 안에서 아, 요거는 좀 이렇게 큰 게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은 복사 버튼을 눌러서 얘는 이렇게 하나를 더 크게 만들던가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하는 대로 다 채워졌으면 저장하기. 그러면 장바구니에서 내가 만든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다시 편집하기 눌러서 들어갈 수도 있고 옵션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매트 말고 스탠다드로 해볼까? 해서 이렇게 넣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좀 러프하게 이렇게 배치해놓고 다음에 다시 좀 더 수정하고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저는 장바구니에 무려 280개가 담겨 있어요. 여태 제가 만들었던 것들인데 아주 많습니다. 스티커 크기에 감을 못 잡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거 팁을 하나 드리려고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A6 사이즈거든요. 요거는 제가 요렇게 편집을 해서 만든 게 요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사이즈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스티커를 만들 때 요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기 위해서는 요렇게 가로 세로로 봤을 때 요 세로로는 5개에서 6개 정도 이렇게 스티커가 나열되면은 사이즈감이 굉장히 좋게 나옵니다. 그리고 가로로는 3개에서 4개 정도? 그래서 내가 지금 처음 만들 건데 이거 사이즈가 너무 작을지 너무 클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세로로는 5개에서 6개, 가로로는 3개에서 4개. 그렇게 하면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다이어리는 크기가 다 비슷하잖아요. A6도 있고 A7도 있고, 하지만 그 사이즈의 다이어리에 요 정도의 사이즈감으로 만들면 굉장히 잘 맞는다. 요거는 이렇게 누끼 딴 사진으로 만든 스티커도 그렇고 누끼 딴 사진 말고 이렇게 사각형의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로로 5개에서 6개, 가로로는 3개에서 4개. 요 정도 하면은 사이즈감이 제가 딱 다이어리에 다꾸하기 좋은 사이즈감으로 나오고, 나머지 사진들은 어떻게 하면 좋냐? 여기에 우리가 배치한 스티커 있잖아요. 이 사진이랑 얼추 그냥 크기가 비슷하게 만들면 크기가 작으면 작은 대로 또 사용하기 좋을 때가 있고 크면 큰 대로 사용하기가 좋을 때가 있기 때문에 사이즈를 내가 막 맞춰야지 이렇게 너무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만들고 한 장 더 복사를 해서 요거는 좀 더 키우고 요거는 좀 더 작게 하면서 좀 다양하게 사용하려고 해요.
요거는 A5 사이즈의 스티커입니다. A5도 마찬가지로 세로는 5개가 좋은 것 같고 가로는 4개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스티커를 만들 때 사이즈감을 잘 모르겠으면 이 숫자, 가로 세로의 숫자를 먼저 맞추고 요 가운데는 양옆에 있는 애들이랑 좀 비슷하게 사이즈감을 해서 만듭니다. 그리고 스티커 사이즈가 다 너무 똑같으면은 스크랩 할 때 좀 재미가 없을 것 같기도 해서 그냥 일부러 좀 더 작게 해서 만들기도 하고 크게 해서 만들기도 하면서 좀 변주를 주려고 해요. 이렇게 제가 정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오프린트미 스티커 만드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우리가 전문적으로 막 수량 1000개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 보고 싶은데 할 때 가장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오프린트미예요. 수량이 한 장씩도 가능하고 2장, 5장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거든요. 저는 보통 한 장이나 2장, 또 이벤트나 친구들한테 나눠줄 때는 5장까지 해서 만들고는 해요. 소량으로 제작해도 가격이 합리적이고 또 퀄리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굿즈 제작한 걸로 북페어 나가서 포스터도 장식하고 굿즈 판매도 했었거든요. 오프린트미는 제가 사용한 지 2, 3년 정도 돼가는데 정말 퀄이 좋고 이렇게 제작할 때 접근성이 너무 좋아요. 방금까지 제가 컴퓨터 쓴 거 하나도 없이 다 핸드폰으로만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심심할 때 한 번씩 그냥 밖에서 은행에서 이제 기다리는 시간 좀 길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서 한 번에 몰아서 발주를 하고 그런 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여러분 마음에 쏙 드는 예쁜 스티커 만드시길 바랄게요. 안녕.